짠! 이번에 산 컨버스 뮬 운동화예요. 이 뮬 컨버스를 사실 제가 한 몇 년 전에 처음 알게 됐었는데 이걸 사려고 했을 때 보니까는 이게 컨버스 재팬에서만 나온다고 했나 해가지고 아무튼 그때 살 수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되게 아쉬워하고 있다가 얼마 전에 제가 이렇게 즐겨보던 어떤 브이로그를 보고 있는데 그분도 이제 미국에 사시는 분인데 컨버스 US에서 구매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불이 나게 저도 온라인 사이트에 가가지고 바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쓰레빠 신기는 뭐하고 근데 막 운동화 신기는 귀찮을 때 원래 보통 운동화 이렇게 뒤축에 꺾어 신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면 운동화도 엄청 망가지고 이러는데 뮬로 된 운동화를 신으면 그냥 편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깍두기. 완전 고소해. 진짜 맛있어.
I can see us holding hands, walking on the beach, our toes in the sand. I can see us on the countryside, sitting on the grass, laying side by side. See, all I want you to do is
엄청 자연스럽지만은 않아도 그래도 뭐 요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야매로 한 거 치고 만족!
쭈요커.
오! 대박! 짱이다 이거 진짜. 일단 이거는 뭐냐면 제가 이제 9월 말이 되면은 벌써 어느새 이 집에 산 지 1년이 되어 가고, 안 그래도 이맘때쯤이면 이거 리뉴얼 폼 올 텐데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오늘 renewal lease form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아파트 계약을 뭐 종료를 할 건지 아니면 1년을 연장할 건지 2년을 연장할 건지 뭐 이런 거를 이제 한 두세 달 전에 미리 체크를 해서 아파트 부동산에 알려주는 거예요. 이제 그래야지 걔네도 뭐 새로운 세입자를 받으려면 받을 수 있으니까 미리미리. 아무튼 그래서 이거를 제가 받았는데 제가 너무 놀란 게, 사실 이제 이 아파트를 처음 계약을 할 때 얘네가 우리 빌딩은 그 stabilized building이라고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이 stabilized building이라는 게 이제 아파트를 재계약을 할 때마다 이제 계속 계속 rent fee가 오르잖아요. 서울이든 뉴욕이든 어디든 집값은 계속 계속 오르니까. 근데 그럴 때 이제 너무 말도 안 되는 그런 큰 폭으로 아파트의 rent fee를 올리지 않는 게 어느 정도 약간 개런티가 되어 있는 그런 빌딩을 이제 stabilized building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오, 얘네는 진짜 착하다. 이게 진짜 그 stabilized building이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아무래도 코로나의 여파 때문에 rent fee를 감당하기가 힘들어진 사람들이 너무 많잖아요. 고용 불안이 되면서. 그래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1년만 연장할 때에는 0불이 오르고, 그러니까 똑같은 가격에 살 수 있고요. 2년을 연장을 할 때에는 한 달에 27불씩 rent fee를 올린다고 하니까는 이건 진짜 거의 안 오르는 거나 마찬가지인 수준? 제가 여태까지 총 3군데의 그런 rent fee stabilized building에서 살았었는데 첫 번째 아파트는 150불 정도? 한 달에? 그 정도씩 올라왔던 기억이 나고, 두 번째 아파트는 50불 요 정도에서 올랐었었는데, 오, 여기는 이게 진짜 stabilized building이네. 사실 제가 이 집을 더 계약을 할지 말지는 조금 더 고민을 해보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몇 주 정도는 좀 시간을 두고 이거를 갖다 줘도 되기 때문에 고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쭈요커.
오늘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아주 부지런하게 레몬이랑 오이를 넣은 디톡스 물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제가 이제 저번 주말에 술도 많이 먹고 뭐 이런 피자 같은 것도 먹고 해가지고 약간 몸이 되게 부어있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한 며칠 동안 뭐 요것만 먹을 거다 요런 건 아니지만은 물 대신에 오이랑 레몬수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이제 에코클린이라고 그 과일에 있는 농약 같은 거 깨끗하게 씻어주는 그런 과일 세척 세제라고 해야 되나? 오이가 들어갈 자리가, 오이가 안 들어가. 몇십 분 담가놨다가 거꾸로 돌려줘야 될 것 같아.
아이, 뜨거. 아.